자, 이제 남은 게 뭐냐면 요거 세 직선의 위치관계 맞지? 세 직선, 두 직선은 안 할게. 세 직선의 위치관계. 세 직선의 위치관계. 내용은 알 거야. 다른 애들도 아빠들도 내용은 하니까 내용이 시큰둥하더라고. 그래서 그럼 이거 풀어봐라니까 못 풀더라고. <laughs> 내가 웬만한 거 뭐 그냥 들고 있어. 자, 세 직선에 세 직선. 하나, 둘, 셋. 뭐 요거는 되지? 그 다음 뭐 하나, 둘 엇갈리고, 맞지? 그 다음 어디? 하나, 둘, 셋. 맞지? 그 다음 어디? 하나, 둘, 셋. 이렇게. 맞지? 내용은 어렵진 않아. 맞지? 내용 정리하는 건 큰 무리는 없어. 맞지? 그리고 요거 다음 풀게. 맞지? 그래서 이걸 구분을 어떻게 하냐면 일단 평행선의 개수를 보면 되지. 평행선의 개수가 여기는 얼마? 3개. 평행선의 개수가 여기 얼마? 2개지. 평행선의 개수가 여기는 없네. 여기도 없네. 근데 얘네들을 구분하는 게 있었지, 내용이. 평행선이 없는 대신 여기 특히나 뭐 삼각형이 있고, 맞지? 여기는 얼마? 삼각형이 없는 거지. 맞지? 삼각형이 있고 없고. 맞지? 아, 그리고 평행선에 의해서 나오는 게 교점이 나오죠. 교점. 교점의 수가 나오잖아. 교점이 여기는 얼마? 하나도 없지. 맞지? 하나도 없고 여기는 교점이 두 개 있죠. 여기 두 개. 두 개 있고 여기는 교점이 하나, 둘, 세 개 있지. 세 개. 교점이 세 개. 교점이 얼마? 여기는 한 개 있고. 근데 교점의 특징이 달랐지. <clears throat> 맞지? 여기는 두 직선, 두 직선, 두 직선의 교점이야. 그래서 여기는 얼마? 여기도 두 직선, 여기는 얼마? 두 직선의 교점이야. 지금도 보면은 두 직선의 교점, 두 직선의 교점이지. 근데 그럼 왼쪽과 오른쪽의 차이는 이 두 직선의 교점인데 두 직선의 교점 해볼까? 두 직선의 교점. 두 직선의 교점이고 여기도 두 직선의 교점이잖아. 교점. 근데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다른 건 첫 번째 왼쪽은 어디? 그 교점들이 다시 일직선상에 있어. 맞지? 여기도 다르지? 교점이고 그럼 이 교점 맞지? 다시 그 교점이라고 하는 게 교점이 어디? 교점이라고 하는 게 어디? 일직선상에 있다고. 일직선. 교점이 한 게 일직선상에 있지. 여기는 교점이 일직선상에, 요 일직선상에 있고 요 일직선상에 있긴 하는데 세 개가 한꺼번에 일직선상에 있는 건 아니지. 그냥 뭐 요 정도만 그냥 두 직선의 교점이다라고 알아두면 되겠지. 여기는 맞지? 여기는 교점이 한 개 있어. 근데 그 한 개가 특징적인 게 뭐야? 세 직선의 교점이지. 세 직선의 교점이지. 교점. 세 직선의 교점. 자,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이제 영역을 나눠보면 영역의 개수지. 영역. 영역이야. 영역은 전체가 어디? 하나, 둘, 셋, 넷, 네 개로 나뉘고 맞지? 하나, 둘, 여섯 개로 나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로 나뉘지? 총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로 나뉘지. 그치? 요거.
그래서 대표적인 문제가 이런 거지. 뭐 쌤 같은 거 보면 이런 게 많이 나오지. 뭐 예를 들어서 뭐 3x-4y 더하기 5는 제로. 그 다음 얼마? 4x 플러스에 3y, 뭐 4x 4할까? 뭐 5y 플러스 6은 제로. 그 다음 얼마? 뭐 할까? 뭐 아무거나 3x 3x 플러스 2는 제로. 아니, a 적어야 되구나. 2x 더하기 ay 플러스 5는 제로. 이런 게 얘네에 대해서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 경우, 삼각형을 이루지, 삼각형이 없는 경우지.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 경우. 요런 걸 많이 물어보지. 대표적인 문제잖아. 맞지? 그래서 직선을 이렇게 만들어버리고, 맞지? 이미 직선 자체가 얘와 얘가 평행하지가 않잖아. 얘네 둘이가 기울기는 얘분의 얘, 얘분의 얘. 또는 평행하다는 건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얘분의 얘와 얘분의 얘가 같은지 다른지만 보면 되잖아. 근데 어차피 다르기 때문에 기울기가 다를 거고, 엇갈리게 하나 그어두고, 그 다음 이 상황에서 그럼 엇갈리게 그으니까 얘가 안 되죠. 요만큼이지, 요만큼. 여기서 삼각형 이루지 않는다라고 하는 건 얘를 제외한 얘네 얘네지. 그래서 두 개가 평행하거나 모두 한 점이 지나거나. 그래서 나머지 얘가 두 개가 평행하려면 요렇게 평행하거나, 맞지? 얘네 둘이 평행하거나 또는 어디 얘네 둘이 평행하거나 요렇게. 맞지? 그 다음 뭐 해야 돼? 여기 있는 얘네가 여기 있는 세 개의 교점을 지났대. 얘와 얘와 얘, 얘의 교점을 지났대. 그러니까 얘네의 교점을 다시 얘가 지나는 요 경우. 이렇게 그게 세 개씩. 맞지? 그래서 애들 연습하면 요 정도까지는 굳이 돼. 맞지? 그럼 학교쌤도 요 정도까지는 된다고 생각하잖아. 그럼 이거 가지고 뭐를 바꿔낼까? 맞지? 하자. 다음 것도 풀어야지. 요거 다음 것도 카톡방에 올려놨어. <laughs> 일단 요거 먼저 하자. 맞지? 자, 아까도 이거를 들고 온 이유가 그거야. 6개의 영역으로 나눈다, 뭐 교점이 몇 개다 평행선이다 하면 애들 아까 그 문제에서 끝나거든. 그러니까 아까 그 문제에서 뭔가 변형된 문제 이런 걸 잘 못 봤어, 애들이 보면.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하는 딱 선이 아까 했던 그 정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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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끝나더라고. 물론 일반적인 여기 근처에서도 거기서 안에서 문제가 좀 많이 나오기도 하고. 근데 그게 달까라는 거지. 보면 그게 다가 아닌데 여기서 이렇게 뭐 바뀌고 이런 것들이 충분히 있는데. 그치? 근데 거기서 응용되는 건 아까 요 문제도 실제로는 거기서 그 개념 바탕으로 푸는 거지. 보자, 맞지? 자, 일단은 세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6개 영역으로 구분되네. 그러면 머릿속에 6개 영역이 구분되는 세팅이 그려져야 되지. 하나, 둘, 하나 이렇게. 이거거나 아니면 하나, 둘, 하나 이렇게 해서 6개 영역을 했지. 그치? 그럼 이때 중심이 여기 직선 위에 있고 6개 영역 모두 지나는 원의 넓이를 S라고 하죠. S가 P파이보다 크대. 그럼 이 해석을 해야 되는데 해봐봐. 그러니까 식을 해석을 해야 돼. S라는 아이가 맞지? P파이보다 크대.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자. 생각을 맞지? 자, 봐봐. 일단 혹시 등호 넣어서 생각하기 조금 편해. 처음 생각할 때는. 봐봐. 내가 S라고 할 수 있는 게 후보가 예를 들어서 뭐 아까 2하고 3하고 4하고 5하고 6하고 이런 게 다 돼. 맞지? 그럼 여기 들어갈 P 값은 뭐가 들어가야 돼?
뭐가 들어가야 돼? P값은 뭐가 들어가야 돼? 이 값들은 뭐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응? 아니 뭐 야, 2, 3, 4, 5는 뭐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2, 아니 그러니까 파이구나. 아, 맞다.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해서. <laughs> 알았어. 됐지 이러면. 그러니까 2보다 크거나 같잖아. 어, 맞지? 근데 실제로 이제 P 입장에서 봐봐. 얘만 가능해? 얘보다 크거나 같은 거 아니야? 얘도 되지 않아? 얘도 되지 않아? 그럼 무슨 말이야? 얘네들 후보 중에 제일 큰 아이는 얘네들 후보 중에 무슨 말이야? 제일 작은 아이야. 이해돼? 요 얘기가 그 얘기야. P의 최대값을 물어본다는 건 S의 최소값을 물어본 거야. 맞지? 해봐야 돼. 그래서 해봐야 돼. 아니 뭐 몇 줄 못해? 해보는 거지 이렇게. 자, 다시 이해돼? 이해돼? 어, 이해돼? 그래서 넣어보는 거지. S값이 이렇게 후보가 가능한데 이 중에 얘보다 큰 P가 될 수 있는 건 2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2만 되나? 아니 2, 1, 0, 마이너스 다 된다고. 그럼 그 중에 제일 큰 2는 실제로는 이 중에 제일 작은 2랑 여기 있는 2랑 같다고. 맞지? 그래서 근데 여긴 등호가 안 들어가잖아. 그 등호가 안 들어가는 건 딱 어차피 경계선이거든. 다시 보면 알아. 맞지? 딱 6개의 원, 그러니까 영역에 딱 걸치는 순간이고 걔보다 조금 크면은 되는 거니까 등호가 안 들어가는 거거든. 일단 이거 이해가 중요해. 따라서 우리는 첫 번째 어디? 아이씨, 미치겠다. 하나, 둘, 셋. 맞지? 하나, 둘, 셋. 방금 했던 S가 어디? P보다 크다라는 요상 P5보다 크다라고 하는 건에서 맞지? S의 P의 최대값을 찾는다라는 건 결과적으로 S의 최소값을 생각한다라는 거랑 같다고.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원 여기 봐봐, 여기. 6개의 영역을 다 지나는 S의 최소값은 어디 돼? 6개 영역, 아니 봐봐. <clears throat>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잖아. 6개 영역 다 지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되면 되잖아. 근데 얘만 되나? 작은 거라니까 S의 최소값? 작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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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제일 작아? <coughs> 점일 때잖아, 점. 원이 아니지. 원이 아니잖아. 그렇죠? 우리는 어디? 원. 원의 넓이를 S라고 생각할 거라. 그래서 이 영역을 제끼고 여기서 생각해. 그렇지? 이렇게는 안 풀었지. 야, 이거 객관이 했잖아. 돼? 맞지? 여기도 6개고 여기도 6개라고. 근데 최대값 최소값이라는 I 때문에 여기서의 최소값은 점이야. 점보다 조금 크면 돼. 아, 맞잖아. 그럼 근데 원이 안 되잖아, 그러면. 맞지? 점이니까. 됐지? 따라서 우리는 여기는 왼쪽에 있는 이 영역일 거고 왼쪽에 있는 I 되는 게 어디? 평행선과 평행선이고 다른 하나가 이렇게 질러가는 이런 상황일 거야. 뭐 이렇게 질러간다. 이렇게.
이제 이런 상황인 거야. 자, 이 상황에서 이제 하나 해봐. 맞지? 자, 평행선이기 때문에 그럼 어느 거가 평행선인지를 봐야 되고, 직선 하나는 나와 있잖아. 직선 하나가 얼마? x, x 마이너스 2y 플러스 1은 제로. 기울기가 양으로 하나가 주어져 있지. 그러면 하나가 주어져 있는데 얘랑 얘랑 평행할 수 있고 얘랑 얘랑 평행할 수 있는데 거기 조건에서 뭘 했어? A란 i가 0보다 작고 B란 i가 0보다 크다 했지. 맞지? A, B의 부호가 정해져 있잖아. A란 i가 0보다 작고 A란 i가 0보다 작고 B란 i가 0보다 크네. 그럼 이 상황에서 A란 i가 0보다 작기 때문에 우리 뭐가 가능해? 저기 있는 부호, 얘네 기울기 부호 가능하지. 이항하면 플러스일 거 아니야. 그래서 얼마? 기울기는 양이지. 맞지? 풀풀이니까 이항하면 기울기가 얼마? 음이지, 기울기는. 그럼 평행이 될 수 있는 게 여기 기울기 뭐야? 양이잖아. 양일 거 아니야, 양. 뭐야? 얘랑 얘랑 평행하겠지. 맞지? 얘랑 얘랑 평행하겠지. 그래서 평행할 거고, 그럼 원래는 B가 같은 거지. 얘분의 얘와 얘분의 얘와 같은데 얼마? 1, 1로 이미 같네. 맞지? 그럼 일치해야겠네. A랑 I가 얼마? 마이너스 2가 바로 나오지, 여기서. 맞지? A랑 I가 바로 마이너스 2가 나와버리고, 마이너스 2가 나왔으니까 밑에 있는 요 직선이라고 하는 게 얼마? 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5는 제로라는 걸 알아차릴 수 있지, 지금 보면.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제 여기 직선을 찾아야지. 요 직선 요거겠지? 자, 이제 S에 대한 해석을 해야 될 거야. 어디 6개 영역을 다 지나야 된대. 맞지? 6개 영역 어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 지나려면 이렇게 돼야 돼. 근데 아까 찾는 게 뭐라고? 얘의 최소값. 맞지? 6개 영역을 다 지날 수 있는 최소값은 어디야? 여기하고 여기를 지나면 되지. 이렇게. 맞지? 중심이 어디? 여기 직선이고. 이거보다 조금 크는 순간, 그래서 등호가 안 들어가. 이거보다 조금 크는 순간 6개를 지나가 버리지. 그럼 이제 저 상황에서 이 원을 더 줄일 수 없는가라는 생각이야. 더 줄일 수 없나? 더 줄일 수 없나? 조금 더 그려볼까?
선 사이로 들어가면, 선 사이로 들어가면,
어? 아, 선 사이로 들어가면 6개 영역을 안 지나지.
아, 그렇네요.
안 지나. 이렇게 돼버리면 안 지나지, 영역을. 맞지? 그러면 이제 해보는 거야. 맞지? 만약에 직선 이렇게 그려져 있었어. 맞지? 근데 내가 선을 뭐 이렇게 해서 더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 더 그려볼게, 이렇게. 자, 이 상황이었어. 이 상황은 언제나 요때 됐었지, 요때. 맞지? 그럼 이때는 어디? 요때는 요렇게, 요점 지나지. 이렇게 되지, 이렇게. 맞지? 원 더 크네. 아, 얘가 요렇게 갈수록 원이 점점 작아지네. 그럼 원이 점점 작아져야 원의 넓이의 최소값을 갖겠지. 언제 제일 작아지겠어?
수직일 때요.
맞지? 얘랑 얘랑 수직일 때가 원이 제일 작겠지. 그리고 구성되는 원은 어떻게 그려져야 돼? 이렇게 그려져야지. 맞지?
이렇게 좀 크게 그릴까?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따라서 언제? 이때가 원이 가질 수 있는, 맞지? 원의 가장 작겠지. 그건 구체적으로 왜 그래? 원의 넓이라고 하는 거 반지름은 지름이고 지름의 반이었지. 그럼 지름은 결과적으로 현을 보자. 현. 이 현이 맞지? 여기는 이 현이 원의 입장에서 얘가 현이잖아. 현이 언제 제일 짧아지고 짧아지고 맞지? 이 현은 결과적으로 어디? 직선과 직선에 있는 점을 이은 거잖아. 직선과 직선 사이에 최단 거리지. 얘가. 맞잖아. 직선으로 보면 직선과 직선의 점을 이었던 거잖아. 맞지? 점을 이었던 거야. 직선과. 요 점과 요 점을 이은 선분의 길이고 요 점과 요 점을 이은 선분의 길이야. 그럼 이 선분의 길이가 언제 제일 짧아지느냐? 수직일 때. 어디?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지. 개념이 많이 있어요.
네, 저거 여섯 개 저거 6개 지나는 거예요?
아니, 요거보다 언제 조금 커버리면은 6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 등호가 없는 거야. 그래서. 맞지? 조금 커버리면 6개잖아. 그래서 등호가 없지. 그치? 다 하나하나 의미가 있지. 지금 보면. 괜찮지 않아? 문제 여러 개의 개념 가지고 오면서 괜찮지 않아? 따라서 우리는 언제 푼다고 이거를 최소값을 어디? 얘네가 이 직선과 직선 사이에 있는 점을 연결했을 때 가장 짧은 거리. 가장 짧은 거리는 언제? 직선과 직선 사이를 수직으로 할 때 이걸 어떻게 구해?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구하지. 맞지? 그리고 그는 언제라고 한다고? 수직이기 때문에 나머지 이 한 직선을 찾을 수 있지. 어떻게 한다고? 얘네 두 개가 지금 이제 수직이라는 거야. 다음 기울기 곱이 그러니까 기울기 앞에 있는 계속 길이고 얘네 곱, 얘네 곱의 합이 제로가 되겠지. 맞지? 따라서 우리는 저기 또 얼마? 1 곱하기 b, 1 곱하기 b에다가 맞지? 마이너스 2 곱하기 2의 값이 얼마? 제로가 되고 따라서 b는 얼마? 4가 되지. 그리고 b가 4가 될 때 우리는 수직인 거 알았어. 맞지? 수직인 거 알았고 그 다음에 방금 맞지? 여기 얼마? x 마이너스에 2의 y 플러스 1은 맞지? 1은 제로고 여기 얼마? x 마이너스에 2의 y 마이너스 5는 제로지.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직선과 직선 사이 거리만 구하면 되지. 맞지? 지점 한 점 찾으면 되잖아. 아무거나 0, 뭐 놓을까? y에다 0 놓고 x에 마이너스 1, 0네. 마이너스 1, 0. 얘랑 얘랑 사이 거리만 구하면 되지. 거리라고 하는 건 루트에 1의 제곱 맞지? 1 더하기 2는 4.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제로 마이너스 5. 루트 5분의 얼마? 6이 되지. 그리고 반지름은 얼마? 루트 5분의 3일 거고. 맞지? 원의 넓이라고 하는 건 파이 r의 제곱. 파이의 얼마? 5분의 3, 3은 9. 따라서 원의 넓이는 5분의 9파이가 될 거고 이 값이 얼마? p 값이 되겠지. A 값을 구했지? A는 얼마? 마이너스 2가 되고 B는 얼마? 4가 된다라는 거지. 그리고 P는 얼마? 5분의 9이기 때문에 다 합치면 5분의 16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맞지? 됐어? 2하고 5분의 10, 5분의 19다. 5분의 19 이렇게.
그래서 괜찮지 문제가 점과 점 사이 거리, 그러니까 직선의 언제 얘의 최단 최소값이라고 하는 게 우리는 결과적으로 어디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관련된 개념이 이어지고, 맞지? 그리고 거기서의 우리는 솔직히 원의 방정식도 아니잖아요. 중3원, 중1원이야. 중1원. 맞지? 그리고 여기서 특히나 요거 도형지 해석하는 거 맞지? 요것도 조금 괜찮다. 이것도 찾아왔었어. 전체가 막 나뉘어져 있고, 맞지? 이렇게 돼 있는데 전체가 직선 3개에 의해서 6등분이 돼 있대. 그럼 일단 할 수 있는 건 전체 넓이를 구할 수 있잖아. 18이지. 가로가 18, 맞지? 세로가 18 곱하기 전체를 6등분 했으니까 6분의 1 그러면 얼마? 3이니까 54겠지. 넓이인데 일단 먼저 생각이 들어야죠. 내가 L의 직선이랑 맞지? M과 N의 직선이잖아. 그러니까 요 직선과 우리는 할 거는 요 직선과 요 직선의 기울기를 알아야 돼. 근데 주어진 상황을 비교해보라고. 내가 기울기를 알려면 기울기는 X 변화량보다 Y 변화량이야. 그럼 점을 아예 두 점을 알거나, 맞지? 기울기가 주어져 있거나 두 점을 알거나 변화량을 알거나 그래야 되는데 한 점을 알지. 한 점을 알아. 그러면 나머지 한 점만 알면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야. 그냥 막 드립하지 말라고. 맞지? 막 드립하면 내가 그거야. 내가 뭐를 물어보는지 알고 접근해야 돼. 그냥 드립 다 하다 보면 점 나오겠지, 걔 나오겠지 아니라니까. 맞지? 그럼 뭐 우리는 아 내가 점이라는 게 있고 내가 기울기라는 걸 알려면 나머지 점 하나만 더 찾으면 된다. 맞지? 근데 주어진 게 변수가 여기 이제 나머지 점 하나는 어디 찾을래? 어디? 뭐 다 찾아도 돼, 딴 데. 근데 나 같으면 여기 y절편에 있는 거 간단하게 펴겠다. 여기 A 있어. 그러지 않아? y절편에? 여기 A자. 그러면 이제 그거야. 우리한테 주어진 것 중에 A가 범위가 나왔네. 그러면 여기 있는 기울기들을 모두 다 맞지? 내가 여기 있는 기울기 막 L하고 맞지? 아까 M이야, M이다. M과 N 모두 어디? 기울기를 A로 표현해야 돼. 이 말은 저기 있는 나머지 점 어디 N과 M에 대한 요 점과 요 점을 A로 표현하기만 하면 된다가 끝인 거야. 맞잖아. 여기 점 하나 아니까 나머지 한 점만 알면 되고, 그럼 뭐야? 요 점하고 요 점만 A로 표현하면 되겠지. 아, 물론 여기도 가능하긴 해. 근데 0이 훨씬 편하지 않나? 18보다는. 그러면 이제 할 거지. 그러면 어디? 나뉘어진 각각의 넓이가 전체가 얼마? 54고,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여기 있는 이 부분은 맞지? 어떻게? 여기는 이 부분 역시도 넓이가 54라고. 그럼 이 부분 넓이를 구할 수 있냐? 구할 수 있지. 못 잘래 그냥. 반자라 그래 상관 두 개 아니야? 신발끈 써도 되고. 근데 굳이 뭐 신발끈 쓸 필요가 있나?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야. 얘가 A인데 얘를 A로 표현하고 싶은 거야. 그럼 우리는 뭐 여기 있는 이 문자, 여기 있는 이 길이 또는 뭐 여기를 K라고 표현하면 되겠지. K를 A로 표현하면 돼. 그렇지? 그래서 우리는 얼마? 저기 가로 첫 번째 여기 1번이야. 1번. 1번 부분 하는 거야. 1번 부분은 가로 A 곱하기 높이는 얼마인데? 바로 여기가 가로 높이는 얼마? 이중 높이지. 이중 높이.
맞지? 가로 A 곱하기 높이 9 곱하기, 맞지? 9 곱하기 얼마? 2분의 1이고 나머지 한 부분 있지? 나머지 한 부분 여기 K고 여기 가로, 여기 세로가 어디, 높이가 어디? 여기가 높이지. 맞지? 그래서 가로 K 곱하기 높이 9 곱하기 2분의 1 한 게 이 값이 얼마? 54라는 거지. 맞지? 그럼 얼마? 9, 9, 9, 6 나눠버리고 2 곱하기 10이겠지? 따라서 얼마? A 더하기 K는 얼마? 12. 따라서 K라는 I는 12 마이너스 A. 아, K라는 게 알고 보니 뭐라고? 얘가 12 마이너스 A로 A라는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네. 됐지? 자, 그 다음에 나머지 한 점이야. 목표가 어디라고? 요 점을 A로 표현하고 싶어, 요 점을. 근데 우린 요 점을 알잖아. 그럼 요 길이만 알면 되지 않나? 어디? 이 삼각형 구하면 되잖아.
그럼 높이 일정한데 그냥 둘배로 하면 되는 거예요?
높이 일정. 아니, 넓이가 어차피 50, 아, 둘레로. 그래도 되긴 하네. 근데 넓이가 54로 나와 있으니까. 구해놨으니까 같은 풀이로 계속 가는 게 낫겠지. 그래서 우리 뭐 밑변 곱하기 높이 맞지? 높이 얼마? 9 곱하기 2분의 1 해가지고 54. 이거 풀면 되는데 뭐를 높이로 가?
아니, 그게 아니라 둘배가 72니까 6등분 하면 12가 딱 나오고 어차피 12잖아요.
어. 아, 맞아, 맞아. 어. 아, 6등분 하면, 아, 높이니까. 아, 그 중에 하나니까. 어, 그러긴 하네. 어, 그렇네. 어, 그러네. 그러면 그냥 이게 A니까 여기도 12-A네. 어, 너 그랬었어? 어, 너 왜 이 생각 못했지? 아, 어, 그렇네. 어, 그렇지. 어. 아, 이해인데? 아, 조금 더 할게. 요거 먼저 하고. 정각대. 어, 씨, 그렇네. 9, 6이지. 그래서 A의 값은 얼마? 12지. 맞지? 그래서 실제로는 전체를 6등분 했기 때문에 밑변 곱하기 맞지? 결과적으로 봐봐. 전체가 밑변 삼각형들 보면은 이상해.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잖아. 맞지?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거고 결과적으로 삼각형으로 다 잘라버리면 높이는 다 일정해. 높이는 다 일정하거든. 그러니까 밑변이 계속 변하지. 근데 결과적으로 밑변 곱하기 여기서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에서 높이 곱하기 2분의 1, 높이 곱하기 2분의 1 더해버리면 밑변의 합이잖아. 그러니까 그 밑변의 합들이 결과적으로 전체 6등분 되거든. 그래서 전체가 전체 둘레를 6등분 해버리면 하나의 길이가 12가 나와. 아, 근데 그냥 모르면 그냥 계산해도 돼. 응, 맞지? 그래서 얼마? 12. 따로 12가 나오니까 이 값이 12가 되고 그럼 우리는 여기 값이 얼마가 된다고? 24-a가 되지. 그럼 이제 됐지? 계산만 하면 되지. 우리는 뭐 한다고? N 여기는 요 L, M, N 맞지? L, M, N, N. N의 기울기라고 하는 건 N의 기울기라고 하는 건 얼마? 0,12-a와 어디? 9,9 사이 기울기고 어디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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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이구나. N 맞지? N. 그 다음에 M의 기울기라고 하는 건 M의 기울기라고 하는 건 0,24-a와 어디? 9,9의 기울기라는 거지. 그러니까 계산하면 되지. 이제 얼마? 9-0분의 12-a. 아니, 이것도 반대로구나. 맞지? 9-0. 아니, 지웠다, 밑에.
이렇게 하자, 맞지? 9 마이너스 제로분의 10a 맞지? 9 마이너스 12 플러스 a지. 여기서 요거 여기서 요거. 그 다음 얼마? 0, 24. 얼마? 9 마이너스 제로분의 9 마이너스 24 플러스 a가 되겠지. 둘이 곱하는 거지. 그래서 9분의 마이너스 3, a 마이너스 3이 되고 9분의 얼마? 요거 마이너스 10, 15지. 맞지? 15. 그럼 a 마이너스 15가 되겠지. 그래서 얘 최대값 최소값은 이차함수의 최대값 최소지. 그래서 3하고 15잖아. 아래로 볼록이고, 아래로 볼록이고, 여기가 얼마? 3이고 여기가 15. 가운데는 18이니까 9가 되고 a의 범위가 나와져 있잖아. 우리가 여기 6부터 10. 그렇지? 그래서 9니까 6부터 10은 여기가 10일 거고 여기가 6이겠네. 맞지? 그럼 여기가 최대 값일 거고 여기가 최소 값이겠네. 그래서 나머지 계산하면 되지. 됐지? 됐지? 정리하고 정리 다 한 사람 지금 다 맞지?